올해 울산 주요 사업장의 임단협에서 노조는 저출생과 고령화에 대응하기 위해 정년 연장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일부 기업에선 정년을 일 년 늘리기로 했는데요. 정부도 정년 연장을 국정과제로 추진하기로 하면서 사회적 논의 결과가 주목됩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올해 임단협을 마무리하며 삼십팔 년 연속 무분규 사업장 기록을 달성한 고려아연, 노사는 내년부터 정년퇴직 연령을 현재 육십 세에서 육십일 세로 일 년 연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숙련된 인력이 쌓은 경험과 지식을 젊은 세대와 공유함으로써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와 전문성 공백 문제를 해결해 회사의 경쟁력을 높이고 정부의 고용 연장 정책에도 부응하는 사회적 책임의 모범 사례가 될 것입니다.
현대차 노조도 올해 임단협에서 정년을 최장 육십사 세까지 늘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결론을 내지 못한 노사는 정년퇴직 후 길게는 이 년간 고용하는 촉탁 제도를 유지하며 협의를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노조가 국민연금 수급 연령에 맞춰 최장 육십오 세까지 정년을 늘려줄 것을 요구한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노사 공동협의회를 꾸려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이처럼 지역 노동계가 저출생과 고령화 등을 이유로 정년 연장을 요구하고 나선 상황. 경제계에선 인건비 부담과 청년 고용 위축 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지만 정부도 정년 연장을 국정과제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웃돌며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자 정년 연장 논의에 불이 붙은 겁니다. 한국경제인협회에 따르면 정년을 연장할 때 오 년 후 고령 근로자 고용 비용은 삼십조 이천억 원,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청년층 구십만 명을 고용할 수 있는 수준이어서 세대 간 갈등도 불거질 수 있습니다.
현재 임금과 지위를 고스란히 유지한 채 정년 연장을 확정하겠다는 것은 과도한 욕심입니다.
이에 따라 노사 양측의 입장뿐만 아니라 청년층의 고용 문제까지 종합적으로 살필 수 있는 범사회적 논의기구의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중관입니다.